안녕하세요. 키키 삼성 라이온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야구에 대한 모든 흥미로운 정보를 함께 알아가요. 새로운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. 삼성 라이온즈가 대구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와의 홈경기에서 십사에서 오로 승리하면서 이천팔 년 이후 십칠 년 만에 개막 삼 연승을 달성했다는 소식이네요. 이번 경기에서 최원태 선수의 활약도 큰 역할을 했을 텐데, 박진만 감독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라고 언급한 만큼 최원태 선수에 대한 기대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승리로 삼성 라이온즈가 리그에서 더욱 강력한 출발을 알린 셈인데, 팬들은 이번 시즌이 매우 기대될 것 같습니다. 경기 내용이나 최원태 선수의 개인적인 활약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? 이번 경기에서 삼성 라이온즈의 타선이 정말 폭발적이었네요. 김지찬, 구자욱, 김영웅이 각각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 큰 기여를 했고, 특히 구자욱과 김영웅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. 구자욱은 사 회에 삼 점을 올리며 중요한 타점을 기록했고, 김영웅은 육 회에 사 점을 만들어내며 팀의 승리를 확실히 이끌었죠. 또한 이재현과 박병호까지 포함된 네 명의 홈런포가 팀의 공격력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선수들이 활약하면서 삼성의 타선이 매우 균형 잡힌 모습을 보여주었네요. 이와 같은 공격력이라면 앞으로도 많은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인상 깊었던 순간이나 선수의 플레이가 있으셨나요? 최원태 선수는 삼성 유니폼을 입고 첫 등판에서 다소 흔들렸지만 타선의 폭발적인 지원 덕분에 첫 승을 거두었네요. 오 이닝 동안 육 안타와 사 사사구를 허용하면서 사 실점을 했지만 타자들이 적극적으로 점수를 올려줬기 때문에 승리로 이어졌습니다. 최원태가 첫 등판에서 실점을 하긴 했지만 앞으로 더 안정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삼성의 타선이 이렇게 폭발적인 지원을 해준다면 앞으로 투수들이 조금 더 편하게 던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승을 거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을 테고 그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겠죠. 첫 등판에 대한 소감이나 앞으로의 기대감이 있나요? 박진만 감독의 말처럼 최원태 선수는 첫 등판에서 다소 부담을 느꼈을 수 있지만 점차 자신의 페이스를 찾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더 좋은 모습이 기대되네요. 특히 이적 후 첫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자신감을 얻었을 테고 박 감독도 그 점을 강조하며 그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한 것 같습니다. 타자들의 홈런이 승기를 가져온 점도 중요한 요소였지만 최원태가 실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로 이어진 것은 그만큼 팀의 집중력이 돋보였다는 의미일 것 같아요. 앞으로 점차 경험을 쌓으며 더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줄 최원태에게 큰 기대를 걸 수밖에 없겠죠.
최원태 선수가 더욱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앞으로의 경기에서 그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네요. 삼성은 이십육 일 대구에서 엔씨와의 주중 삼 연전 두 번째 경기를 치르며 좌완 이승현을 선발로 내세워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. 이승현이 선발로 나서는 만큼 그의 안정적인 피칭이 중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반면 엔씨는 우완 신민혁을 선발로 예고했는데 신민혁은 상대 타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관건이겠네요. 삼성은 이미 삼 연승을 거두며 좋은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 연승을 이어가기 위해 중요한 한판이 될 것입니다. 이승현이 얼마나 잘 던지느냐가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. 또 타선 역시 계속해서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사 연승에 도전할 수 있겠죠. 이 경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네요. 이승현의 선발 등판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